안녕하세요, 인생중고차의 정팀장입니다. 자, 제가 오늘 준비한 차량은 네, 벤츠 스포츠형 쿠페형 세단 중에서 아름다운 디자인을 가지고 있는 벤츠 CLS 차량으로 준비를 해봤는데요. 일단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일반적인 CLS 차량이 아닌 CLS 오십삼으로 튜닝이 완료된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원래 AMG 라인 등급이기 때문에 AMG 범퍼 들어가지만은 뒤쪽 머플러 팁까지 오십삼 튜닝이 끝마쳐져 있기 때문에 하차감과 스포티한 느낌까지 물씬 느낄 수가 있는 차량이고요. 그리고 이 차량은 사백 디 차량이 아닌 삼백 디 차량이기 때문에 다르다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 이 차량은 사백 디 라이트로 변경까지 완료되어 있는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차량 스펙 같은 경우에는 벤츠 CLS 삼백 디 AMG 라인 등급을 가지고 있는 차량이고요. 연식은 십구 년식에 키로수는 십이만 킬로 정도 주행한 차량입니다. 성능지도 한번 띄워드리자면 아쉽게도 본네트 교환 들어가 있지만은 엔진 쪽에는 전혀 데미지 없기 때문에 주행하시는 데는 전혀 문제 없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거기다 이 차량은 일 인 신조의 보험이력 영원이기 때문에 카 히스토리까지도 너무나도 완벽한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외관은 지금 블랙 바디에다가 실내 같은 경우에는 풀 베이지가 들어가다 보니까 정말 기하디기하면서 정말 구하기 힘든 매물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금액 또한 삼천육백사십만 원으로 저렴하게 준비를 해봤으니 영상 꼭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면서 전면부 헤드램프부터 보여드리자면은, 네, 전면부 헤드램프 같은 경우에는 양쪽 다 백화기스 발견되지 않은 깔끔한 컨디션의 사백 디 라이트로 변경이 되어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가운데 그릴 같은 경우에도 씨엘에스의 세로 그릴이 들어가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아래쪽으로는 지금 립댐과 AMG 범퍼가 들어가다 보니까 조금 더 스포티한 면모가 보여지면서 지금 외부 주차장에 있어서 조금 더럽게 보일 수 있으나 너무나도 관리 상태 훌륭하면서 광 상태마저도 너무나도 깔끔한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전면부 큰 특이사항 발견되지 않았으니 바로 측면부 휠차 사진 띄워드리면은, 네, 휠차 사진 보신 것처럼 휠은 이십 인치 휠에 AMG 휠이 들어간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타이어 tread 같은 경우에는 앞뒤 양쪽 다 육십에서 칠십 퍼센트 이상씩 남아있는 컨디션에 이 차량의 타이어는 고가의 타이어인 컨티넨탈 타이어가 장착이 되어 있고요. 위쪽도 사진 한번 띄워드리면은 광활한 루프와 썬루프, 사이드미러 쪽에는 사이드 리피터와 안쪽으로는 후측방 감지 센서, 그리고 도어 캐치 문에는 터치식으로 컴포트 액세스와 그리고 전 좌석에는 이렇게 frameless도어가 장착이 되어 있기 때문에 차량을 타가다 내실 때 조금 더 용이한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측면부 또한 너무나도 깔끔한 컨디션을 보여주면서 스포츠 쿠페형 세단 차량답게 C필러부터 트렁크 lid까지 아름다운 곡선까지 보여주고 있었고요. 측면부도 큰 특이사항 발견되지 않았으니 바로 후면부로 넘어가실게요. 네, 후면부 테일 램프 또한 양쪽 다 백화기스 발견되지 않은 깔끔한 컨디션을 보여주면서 아래쪽으로도 지금 CLS 오십삼 머플러 팁과 디퓨저까지 장착이 되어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후면부에서는 엄청난 스포티한 면모까지 보여주면서 후방에는 후방 감지센서와 후방 카메라가 탑재가 되어 있고요. 트렁크 같은 경우에는 보시는 것처럼 전동 트렁크가 탑재가 되면서 부드럽게 정상작동 잘 되었습니다. 안쪽에 공간성 쾌적하면서 내장재 관리 상태 또한 너무나도 우수했었고요. 트렁크 닫는 모습도 한번 보여드리면은 부드럽게 정상작동 잘 되었습니다. 네, 지금까지 CLS 오십삼으로 튜닝된 CLS 차량 외관과 트렁크 공간 살펴보셨는데 실내에는 베이지 시트 입혀져 있습니다. 실내 들어가서 실내 옵션 설명드릴게요.
네, 실내 탑승했습니다. 외관 관리 상태만큼이나 실내 컨디션도 너무나도 깔끔하면서 지금 실내가 베이지 시트가 입혀져 있는데 오염이나 이염물질 그리고 잔주름조차도 거의 보이지 않은 민트급 컨디션을 보여주고 있었고요. 그래서 운전석과 조수석에는 전동 시트와 메모리 시트, 열선 시트 사용 가능하시고요. 이 차량의 스피커는 부메스터 스피커에 윈도우는 전좌석 오토 윈도우, 시동 버튼은 핸들 우측편에 버튼식 시동으로 사용 가능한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차량은 사 기통의 이천 씨씨 차량이긴 하지만은 육 기통이 부담스러웠던 분들한테는 너무나도 매력적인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래서 계기판으로 넘어오시면은 네, 계기판 보시는 것처럼 계기판은 와이드 코피 디지털 계기판이 탑재가 되어 있고요. 실주행거리는 십이만 사천육십육 킬로미터 주행한 차량입니다. 알피엠 떨림 현상이나 경고등 전혀 보여지지 않고 있었고요. 핸들 좌측 뒤편에는 네, 핸들 좌측 뒤편에는 이 차량은 반자율 주행은 들어가지 않지만은 지금 차선 이탈은 구비가 되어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핸들로 넘어오시면은 핸들 같은 경우에도 핸들은 벤츠 신형 핸들이 탑재가 되어 있고요. 핸들 또한 베이지색상으로 되어 있으면서 핸들 양쪽으로는 핸들 리모컨과 핸즈프리와 크루즈 컨트롤, 뒤편으로는 paddle shift, 가운데 쪽으로 넘어오시면은 네, 가운데 쪽으로는 정품 디스플레이와 정품 내비게이션 사용 가능하시고요. 그래서 이 차량은 연결해 들어오시게 되면은 애플 카플레이와 안드로이드 오토 사용 가능하기 때문에 핸드폰과 연동해서 카카오 내비나 티맵, 멜론 등 사용할 수 있다는 장점을 가지고 있는 차량입니다. 후방 카메라 같은 경우에는 선명한 화질의 가이드라인 매끄럽게 정상작동 잘 되면서 좌측편에는 전후방 감진센서와 우측편에는 지금 리어 감각뷰와 자동 주차 시스템까지 사용 가능한 차량이고요. 이어서 차량에 들어오셔서 라이트 설정, ambient light에 들어오시게 되면은 네, 보시는 것처럼 여러가지 색상으로 색상 변경과 밝기 조절, 멀티 컬러까지 사용 가능한 ambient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디스플레이 아래쪽으로는 사구 형태 에어 벤트와 그 아래쪽으로는 오토 에어컨, 오디오 조작 버튼들, 두 개의 컵홀더, 유에스비 포트 보여주고 있었고요. 조그 셔틀 좌측편으로는 주행모드 변경 버튼과 주차 감지 센서, 자동 주차 시스템, 오토 스탑. 이어서 위쪽도 한번 보여드리면은 위쪽에는 이십 룸미러와 벤츠 블랙박스 이 채널 사용 가능하시고요. 일 열 너무나도 깔끔했었으니 바로 이 열로 넘어가실게요. 네, 이 열 탑승했습니다. 네, 이 차량은 스포츠 쿠페형 세단 차량이기 때문에 이 열 공간성이 협소하다고 생각할 수도 있겠지만은 제가 키가 백팔십 정도가 되는데도 불구하고 적당한 사이즈 legroom과 헤드룸은 한 번에 굴곡을 주었기 때문에 어느 정도 쾌적한 공간성을 보여주면서 가운데 쪽으로 넘어오시면은 네, 가운데 쪽으로는 두 개의 에어 벤트와 그 아래쪽으로는 시거츠 포트, 그리고 armrest 같은 경우에는 armrest 같은 경우에는 적당한 사이즈의 팔고리 용도와 수납 공간, 두 개 컵홀더, 그리고 시트 하단부에는 아이소피스가 돌출형으로 되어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이 열 도어 트림 쪽에도 이렇게 열선 시트가 구비가 되어 있었고요. 네, 지금까지 벤츠 씨엘에스 오십삼으로 튜닝 완료된 씨엘에스 차량 외관과 실내 트렁크 공간 살펴보셨는데요. 차량에서 내린 뒤에 마저 정리 한번 도와드리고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육 기통이 부담스러웠던 분들한테 정말 추천드리는 사 기통의 벤츠 씨엘에스 차량 외관과 실내 트렁크 공간까지 한번 살펴보셨습니다. 외관 같은 경우에는 씨엘에스 오십삼으로 튜닝이 끝마쳐져 있는 차량에다가 실내에는 지금 풀 베이지가 들어가다 보니까 귀하디 귀하면서 정말 구하기 힘든 매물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금액 또한 삼천육백사십만 원으로 매우 저렴하게 준비를 해봤으니 이 차량 마음에 드신다고 하시면은 영상 좌측에 있는 번호를 눌러주시면은 제가 친절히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언제나 합리적인 가격과 좋은 컨디션의 차량들 매일매일 준비할 테니 영상 마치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고요. 지금까지 인생중고차의 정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